안녕하세요. 꽃과열매입니다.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회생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요즘 가을철 분갈이를 아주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갑자기 내가 했던 실수, 그 이름 거창하게 내가 했던 제라늄을 죽이는 행동 여섯 가지에 대해서 읽어보려고 합니다. 나의 호의가 독이 되었던 경우인데요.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날이 좋은 날, 직사광선 보약을 놓칠 수 없지. 날이 너무 좋고 볕이 좋을 때에 직사광선 보약을 놓칠 수 없다는 생각에 긴급하게 걸이대에 제라늄을 올려놓은 적이 있습니다. 광합성을 많이 많이 마구마구 해야 하니까 좋겠죠. 그리고 저녁에 제라늄을 살펴본다면 볕에 녹아버린 나의 귀한 제라늄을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두 가지 사항이 걸리는데요. 갑작스럽게 환경을 바꾸고 장시간 노출한 부분이고요. 야들야들 약한 제라늄의 경우는 직사광선에 잎이 녹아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나의 호의가 제라늄에게는 독이 된 상황이죠. 두 번째, upsize 분갈이. 지금 진행하고 있는 분갈이에서 정말 큰 포인트는 상태에 맞게 화분의 사이즈를 정해줘야 하는 부분인데요. 하지만 마음속에 오랫동안 가지고 있던 우리의 습관과도 같은 신념은 점점 화분의 사이즈는 키워줘야 한다는 부분입니다. 좁은 화분 속에서 답답해하는 것 같은 제라늄을 위해서 과감하게 분갈이를 놓칠 수는 없겠죠. 화분의 사이즈를 훅 높여줍니다. 더욱 많이 영양분과 더욱 많은 수분으로 나의 제라늄이 빨리 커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며칠 지나고 살펴본다면 과습으로 물러버린 나의 귀한 제라늄을 보게 되는 상황이죠. 화분 사이즈에 대해서는 최근에 계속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거름 왕창. 나의 귀한 아이들이 혹시나 영양분이 부족하지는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하엽이 지고 꽃을 잘 피우지 못하는 것일까? 오늘도 엄마 아빠의 마음으로 걱정을 하고 고민을 하는데요. 거름이 부족한 것은 아닐까? 보약이라도 먹어야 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에 거름, 비료를 검색하고 어느새 주문하고 있는데요. 인심이 후하고 통이 큰 우리는 이번에도 거름을 왕창 준비합니다. 조금 부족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분갈이에 사용하는 상토 자체에 어느 정도의 약한 거름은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되는데요.
아주 가끔 비료를 살짝 조금씩 화분 위에 올려주기는 하지만 절대로 과하게 주셔서 좋을 것은 없습니다. 아주 약한 아이에게 과하게 한약이며 약을 쓰는 것과 같으니깐요. 그 약을 받아들일 체력이 되어 있지 않다면 오히려 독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분갈이를 연 이 회 이상 해주면서 새로운 상토에서 영양분을 계속 공급해주는 것을 추천드렸었죠. 많은 제라 고수님들이 실제로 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네 번째, 낙엽. 성큼 가을 냄새를 풍기고 있는 지금 또는 여름에 많이 떨어졌던 잎도 우리는 화분 위에 모아줍니다. 운치가 있거든요. 그리고 떨어진 낙엽은 잘 썩어주면 거름이 되겠죠. 어려서 과학 시간에 얘기를 많이 들었었는데요. 떨어진 나뭇잎은 거름이 되어 순환이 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를요. 하지만 아주 작은 화분에 심어준 제라늄은 통풍 부족으로 곰팡이에 시달릴 수 있는 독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거름은 신선한 상토로 제공하고 떨어진 낙엽은 바로바로 치워줍니다. 물론 화분의 수가 많아지면서 바로 못하는 경우도 많지만 보이는 경우 바로바로 해주는 게 팁이죠. 다섯 번째, 자연치유의 기적을 믿습니다. 상태가 좋지 않은 제라늄을 가끔 발견하지만 때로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혹시 자연치유가 되지는 않을까? 조금 더 기다려볼까? 이미 그런 상태를 보였다는 것은 이미 마지노선, 선을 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였을 때의 빠른 조치로 남는 부분을 잘 살려주어야 합니다. 대부분 무름일 경우가 많은데요. 최근에 무름 후 오 일 영상에서도 보시면 결국 자연치유를 기다리고 좋을 것은 없었습니다. 여섯 번째, 나무의 가위질. 내가 너무 사랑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절대로 나무를 아프게 하면 안 된다는 생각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삼. 인생에서 때로는 불필요한 부분을 과감히 쳐내는 과감성이 필요하듯이 때로는 가위치기를 위해서 가위질이 필요합니다. 수형을 잡기 위해서도 필요하며 때로는 제대로 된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해서 꽃대를 잘라주는 과감성도 필요하죠. 단지 이왕이면 그 상처에서 무르거나 하는 부작용이 없도록 큰 줄, 단지 이왕이면 그 상처에서 무르거나 하는 부작용이 없도록 큰 줄기에서 먼 쪽으로 잘라주는 정도의 주의사항이 있는 정도인데요. 때로는 과감한 가위질도 필요합니다. 여기까지 나도 모르게 너무 사랑하는 제라늄의 실수를 했던, 그래서 제라늄을 죽이게 만들었던 여섯 가지 행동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거나 좋았다면 좋아요를, 싫었다면 싫어요를 부탁드립니다.